딱 10분 만에 무려 9도, 9도의 온도가 뚝뚝뚝 떨어지는 으시시한 냉기. 얼음 위에 자는 듯 차가움을 넘어선 극강의 시원함. 이름하여 이용식의 얼음골 냉매트.
어차고 어차, 뭐가 이렇게 차가워? 내 몸의 열을 확확 뺏어가니까 얼마나 시원하고 쾌적한지. <laughs> 에어컨 튼 거보다 시원하다니까요.
푹푹 찌는 폭염, 끈적끈적 불쾌지수, 잠 못 드는 열대야를 폭발시켜라. 금방 뜨거워지는 쿨매트 지워버리십시오. 공인기관 직접 시험 완료. 무려 9도까지 온도가 뚝뚝뚝 떨어지고 1시간 내내 온도가 올라가지 않고 차가움이 지속되는 놀라운 결과. 열화상 촬영 결과, 사용 후 퍼렇게 체온 변화를 눈으로 확인. 온도가 9도나 뚝뚝 떨어지는 차가움의 비밀은? 뜨거워진 열은 아래로, 차가운 냉기는 위로 지속적으로 순환하며 밤새도록 차가운 온도를 유지. 쾌속 냉기 열 교환의 원리. 매트 생산 20년 장인 기술로 개발된 100% 대한민국 제품 이용식의 얼음골 냉매트.
땀 많고 더위 많이 타는 저 이용식도 얼음골 냉매트 덕분에 시원하게 삽니다.
차바퀴가 지나가도 끄떡없는 탄탄함. 물세탁 팍팍, 항균 항취 유해물질 걱정 없고 KC 안전 인증까지. 땀 많고 더위 많이 타는 남편도 꿀잠 자고, 더워서 잠 못 주무시는 어르신도 푹, 칭얼대고 짜증내던 아이들도 고요하게, 온 가족 모두 푹 잘 자게 되는 이용식의 얼음골 냉매트.
아, 시원하다. 이렇게 좋은데 가격까지 싸다면서요?
이용식도 기절초풍한 기적의 가격 공개. 싱글 중대형 사이즈와 머리까지 시원한 냉베개까지 풀세트를 다 39,800원, 39,800원.
잠깐! 2만 원만 추가하시면 둘이 누워도 넉넉한 극대형 더블 사이즈를 드립니다.
머리까지 상쾌한 냉베개 2장까지 더 59,800원, 한 달 19,933원. 광고처럼 시원하지 않다면 100% 전액 반품 환불 보장. 무더위 열대야의 고통 싹 지워버린다. 딱 10분 만에 온도가 9도나 뚝뚝뚝 떨어지는 쾌속 냉기순환 매트, 이용식의 얼음골 냉매트. 첫째,
온도가 9도나 떨어지는 매트 보셨습니까? 얼음골 냉매트는 9도, 무려 9도나 떨어진다고요.
공인기관 열화상 촬영 결과, 사용 후 퍼렇게 체온 변화를 눈으로 확인. 온도가 9도나 뚝뚝 떨어지는 차가움의 비밀은?
뜨거워진 열은 아래로, 차가운 냉기는 위로 지속적으로 순환하며 밤새도록 차가운 온도를 유지. 쾌속 냉기 열 교환의 원리.
시간이 지나도 그 차가움이 오래오래 유지가 됩니다. 대단하죠?
더위 많이 타는 분, 오래 누워 계시는 어르신도, 열대야에 잠 못 이루시는 분, 거실에서 TV 볼 때도 시원하게, 야외 무더위에 캠핑 가서도 언제 어디서나 에어컨 켜지 않고도 낮잠까지 솔솔. 둘째,
냉매트 이제 안전한 걸로 고르십시오. 항균, 소취는 물론 유해물질 테스트 완료, KC 인증받은 얼음골 냉매트.
화학물질이 가득 들어있는 쿨매트? 터지고 곰팡이 피고 딱딱하게 굳는 쿨매트? 모두 지워버리십시오. 항균, 소취로 늘 쾌적하게 KC 인증으로 안심 또 안심. 셋째,
꺼지고 터지는 냉매트가 아닙니다. 물 세탁까지 되니까 늘 깨끗하게 세탁도 해서 쓸 수 있는 얼음골 냉매트.
음료를 쏟아도 싹, 더러움도 싹, 아예 통째로 속 시원하게 빨아서 쓸 수도 있는 이용식의 얼음골 냉매트. 자동차가 밟고 지나가도 터짐없는 탄탄함. 내부 특수 소재가 텐션 조절로 쏠리고 꺼짐없이 밤새도록 편안한 잠자리. 전기요금 제로. 침대 위에, 소파 위에, 거실 바닥에서도 여름 내내 시원하게 쾌적하게.
전기요금 걱정 없이 이렇게 시원하게 잠잘 수 있다니, 정말 기적 같지 않습니까? 딱 한 번 구매해서 평생 쓰니까 정말 알뜰살뜰 너무 좋습니다.
무려 9도, 9도의 온도 차이, 온도가 뚝뚝뚝 떨어지는 진정한 쿨매트. 이용식의 얼음골 냉매트.
저 이용식 이름을 믿고 얼음골 냉매트로 올여름을 시원하게 보내세요.
이용식도 기절초풍한 기적의 가격 공개. 싱글 중대형 사이즈와 머리까지 시원한 냉베개까지 풀세트를 다 39,800원, 39,800원.
잠깐! 2만 원만 추가하시면 둘이 누워도 넉넉한 특대형 더블 사이즈를 드립니다.
머리까지 상쾌한 냉베개 2장까지 더 59,800원, 한 달 19,933원. 광고처럼 시원하지 않다면 100% 전액 반품 환불 보장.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